아, 지루해. 밖에 나가서 놀고 싶다.
형, 나 재밌는 게임 알아. 나가자. 아, one.
아, two.
아, one,
two, three, four. 경주 문화유산 말하기. 첨성대 짠! 안녕? 여기는 첨성대야. 첨성대는 신라시대 때 만들어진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천문 관측대야. 아, one, two, 아, one, two, three, four. 경주 문화유산 말하기. 경주박물관 짠!
여긴 경주박물관이야. 엄청 신기한 게 많을걸? 아, one,
아, two, 아, one, two, three, four. 경주 문화유산 말하기.
대릉원 짠! 여긴 천마총이야. 왕들의 무덤 있는 대릉원에 있어. 아, one,
아, two, 아, one, two, three, four. 경주 문화유산 말하기. 최초말 짠!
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
네.
경주짱
여행짱 very very 짱.